싸우진 않았어.
홍고구마겠지.
근데 할 말을 했어.
타카콜라가 아니라.
약간 엘베를 써도 되는지 허락을 받아야 되더라고요.
육.
그래가지고 이제 무조건 이때로 잡아놔가지고 무조건 가야 된다 그랬는데 거의 그분들이 한 시에 오기로 했는데 열두 시 반에 연락이 온 거예요. 자기네들 하고 있던 일 때문에 늦는다고. 아니 근데 제가 이때부터 이때까지라고 말씀도 드렸는데 이러시면 곤란하다 이랬거든. 저희도 곤란하네요 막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인 두 명을 보내도 되냐는 거야. 아 그러면은 그 두 분으로 보내달라. 나중에 연락 달라 하고 이제 전화를 끊었어요. 그래도 이제 나는 그날 무조건 이사를 갔어야 했고, 그리고 또 바로 구하기에는 또 시간이 지나면은 또 휴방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그냥 이제 바로 아 그러면은 와주세요 했는데 이제 분명 없이 내가 견적자일 때는 금액이 그렇게까지 많이 안, 안 났단 말이에요.
봉투에 담아드릴까요? 그럼 손으로 들고 갈까요?
그래가지고 나는 두 명만 오는 줄 알았어. 근데 온 걸 세 명이서 온 거야. 오셨는데 인사하고 그래도 이 가야 되니까 잘 부탁드린다 하고 이제 <clears throat> 알려드리고 짐 싸서 올라왔죠. 입주 청소 다 한 집에 신발 신고 들어오고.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열이 받은 상태였는데 이제 돈도 한 오만 원인가 더 드렸어.
그래서 너가 할 말 한 게 어딨는데?
아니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잖아. 이제 오셨고 일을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. 아니 근데 나도 그냥 안 드리려다가 괜히 분쟁 만들고 싶지도 않고 어 몸도 지치고 그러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드린 거야.
없는 건 없다.
아니 근데 나 진짜 처음에 싸가지 없게 말했어.
사람 와서 일해가지고 그래서 계약해서 보증금 어떻게 받으셨나요?
처음에 약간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실 때 나 전화해가지고 약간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?
고구마님.
아 그랬더니 그냥 무시하던데?
혹시 이사할 때 혼자 있었니?
아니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막 텐션을 올려서 말해서 그렇지 저도 좀 텐션 많이 낮아지고 막 그러면 무서워요.
사이다. 주실 거죠?
저 진짜 무섭게 말했어요.
혹시 전화할 때 옆에 이사하면서 행복거나 재밌었던 썰 없나요?
약간 왜 말을 그렇게 하세요? 이렇게 말했어. 그냥 내 얼굴 보이니까 그냥 안 무섭게 느껴지는 거지 목소리만 들으면 무서웠을걸?
호텔에서 제일 똑순인 줄 알았는데 거기서 거기구나. 사회는 결과가.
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결국에 내가 그렇게 말해가지고 시간 맞춰서 왔어요.
우왕 나 방금 타비 목소리 깐 거 듣고 오줌 쌌어요 유유.
그치 무섭지?
무서웠으면 걔네가 그랬겠냐?
<laughs> 아니야. 무서웠을 거야.
무서운 건 호텔 사장님급은 리뷰라도 남겨다오.
리뷰 남겼지? 별 하나 줬어. 캬!
호텔방 바꿨으면 즉시 해결됐을 듯.
지렸다.
그래도 물건 부서진 거 없고 잘했으면 그만이지.
아, 어.
한 잔의 경험이야.
물건 부쉈어. 내 제습기를 부숴드셨어.
그거 청구했냐고? 아니 그냥 말 안 했어.
고구마인데 왜 사이다는 한 모금인가요?
그냥 아가씨 이러길래 네 이랬더니 아 이거 어떡해 이러시길래 아, 어, 왜요?
그럼 청구해야지.
이랬더니 이거 물 털다가 이거 물 빼다가 이거 부서져 버렸어.
시, 이, 이, 뭐 하냐?
그래가지고 아 뭐 괜찮아요?
크아.
이랬어. 그냥.
크크크크.
아니 배상이라고 어떡해 그 상황에.
이.
금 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제가 그냥 괜찮았어요.
속이 막혀 죽을 것 같아요.
아, 아주머니 얼굴 보니까 뭐라 할 수 없었다고요. 아니 아주머니 얼굴 보는데 아 말할 수 없었다고요.
넌 씨, 호구도 아깝다.
아니 근데 나 나, 나 진짜 약간 과일 정도로 그거 제습기 부서진 이후로 옆에서 쫑알쫑알거렸어.
네 그래픽 카드가 부셔졌어도 그럴 거냐? 내가 볼 땐 타비가 이런 일에 자주 휘말리는 건 얼굴.
본체 옮길 때 그거 진짜 비싼 거예요. 조심히 옮겨주세요 제발.
넌 진짜 혼자 살지 마라.
제발 그거 진짜 비싼 거예요 막 이러고 막 모니터면 그거 진짜 비싼 거예요 막 이러면서 옆에서 <laughs> 옆에서 개 쫑알쫑알거렸어.
타비야, 그건 착한 게 아니야 진짜. 진짜 착하고 뭐고 그게 아니라 좀 그래.
개 쫑알쫑알쫑알쫑알거리고. <laughs>